안녕하세요, 란입니다.
태엽감새입니다.
오늘은 9월 꽃무릇 보러 왔다가 산사병에 걸려버린 선운산에 다시 왔습니다. 선운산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15분 정도 걸어오면 선운사 입구입니다. 2023년 올해는 도창 방문회로 선운사 입장료가 무료예요. 선운산은 높은 산도 아니고 규모가 크지도 않지만 울창한 숲길과 멋진 기암괴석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산입니다. 선운산 대부분의 코스가 거리 대비 시간이 적게 걸리는 순한맛 등산로인데 오늘 저는 선운산 매운맛 코스로 가려고 합니다. 선운산은 1년 4계절이 다 아름답지만 특히 가을 단풍이 예쁜 것 같습니다. 선운산 단풍은 11월 돼야 물들기 시작해서 아직 단풍 보기에는 이릅니다. 선운산이 11월 1일부터 산방 기간에 들어가서 능선 코스는 거의 다 통제돼요. 그래서 저는 10월 31일 산방 기간 하루 전날 통제되기 직전에 왔고요. 오늘은 단풍보다는 길에 집중을 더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등산 코스는 투구바위, 사자바위, 쥐바위, 병풍바위, 바위 능선을 따라 선운산 매운맛을 보고 천마봉, 낙조대, 용문굴로 해서 도솔암 선운사로 하산할 계획입니다. 이거 매미 소리야? 매미가 아직도 울어요. 여기서 도솔 폭포 이정표 따라갑니다. 도솔 폭포 지나 지금 도솔제 옆으로 따라 걷는 요 단풍 터널 물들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는 게 말 안짱바위 같아요. 투구바위 이정표가 잘 되어 있군요. 오, 사다리인가요? 투구바위. 투구바위 요렇게 생겼습니다. 투구바위는 암장하시는 분들한테도 유명하더라고요. 평일에도 투구바위에서 암벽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투구바위 내려오면 여기 다시 이정표가 나옵니다. 사자암, 저기가 사자바위일 거예요. 아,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선운산의 매운맛 코스. 투구바위는 우회하는 길이 있는데 뭐 우회 안 해도 어렵진 않지만 여기는 우회하는 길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잘 와보슈.
진짜 안 무서워요? 오케이. 일단 매운맛 코스에서는 장갑을 끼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유격, 유격.
유격! 아, 이 정도는 뭐. 여기 조금 올라오니까 투구바위가 보이네요. 오, 사이에서 보는 것도 멋졌는데 멀리서 보는 것도 멋지네요. 선운산은 육산입니까? 골산입니까?
둘 다
도솔제에서 투구바위까지는 살짝 오르막이고요. 투구바위까지 오니까 이렇게 능선길이 계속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네, 풍경 좋군요. 여기 투구바위, 여기 도솔제, 그리고 저기 마이산 미니어처 같이 생긴 것, 말 안짱을 닮았다고 해서 안짱바위라고 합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좀 있어서 시야가 엄청 깨끗하진 않네요. 선운사에는 평일 아침부터 사람들 굉장히 많은데 이 등산 코스는 오늘 아무도 안 온 것 같습니다. 두 걸음 가면 거미줄, 두 걸음 가면 거미줄. 지금 얼굴로 거미줄 캔슬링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야, 멋지다. 저기 사자바위. 저기가 오늘 선운산 등산 코스 중에 제일 매운맛이 될 곳입니다. 사자바위 뒤로 청룡산, 그리고 저기 배맨바위, 배맨바위 옆으로 병풍바위, 병풍바위 내려오는 길로 계단 보이시나요? 그 계단에 내려가면 낙조대와 천마봉이 있습니다. 천마봉에서 용문굴 들렸다가 도솔암 쪽으로 하산할 거예요. 거미줄 때문에 저러고 있습니다. 사자바위에 왔습니다. 우와, 저기 줄이 밧줄이 장난 아닙니다. 헐, 이거 뭐 대야산 직벽 생각나기도 하고, 와, 제가 저기를 올라갈 수 있을까요? 사자바위는 암벽길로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위험지역이오니 여기 우회로도 있습니다. 낭구님 어디를 가시겠습니까?
가고 싶은 대로 가.
혼자 오면 우회로 갈 수 있으니까 오늘은 호위무사 데리고 왔으니까 나 암벽길 가볼래요. 막상 여기 와보니까 생각보다 안 무서운 것 같기도 합니다. 홀트가 많아서 그렇게 위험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뒤돌아보니까 무서운데? 뒤돌아보면 안 돼. 에이, 기차바위보다 더 할만하네. 여기까지만 오면 좀 덜 무서운가? 사자바위, 사자봉에 왔습니다. 이야, 여기가 저기 보이는 천마봉과 함께 선운산에서 풍경이 제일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풍경 좋네요. 천마봉에서 약간 가려지는 풍경이 여기서 잘 보입니다. 와, 사자바위 등은 양쪽이 절벽입니다. 다리가 살짝 후달달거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못 갈 정도는 아닙니다. 와, 멋있어요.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도. 사자바위 올라올 때는 살짝 무서웠지만 그래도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좀 덜 무서웠습니다. 저같이 바위 쫄보도 올라갈 만 하고요. 여기 사자 등은 수운벽, 능선, 바위 가는 정도의 난이도입니다. 선운산에서는 매운맛이 맞지만 산행을 꾸준히 하셨던 분들이라면 누구나 올 수 있는 정도입니다. 사자바위에서 1km 온 지점 국기봉이라고 합니다. 내려가는 길이 가파르고 낙엽이 많아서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여기가 쥐바위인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는 내려갈 수 있죠. 아까 사자바위 우회길이 왜 만나는 길이 없지? 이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만납니다. 세상에나 마상에나 이렇게 돌아오다니. 멋진 풍경 보시려면 사자바위 우회하지 마시고 매운맛으로 가십시오. 선운산 자체가 해발이 낮아서 살짝 내려갔다 올라가는 길인데도 정말 땅끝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기분이 듭니다. 드디어 청룡산이구나. 청룡산은 이렇게 새가 한 마리 있고요. 여기 삼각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배맨바위, 그리고 저기 천마봉까지 보입니다. 배맨바위 위에 나무가 자라고 있어요. 청룡산에서 배맨바위 금방이네요. 한 5분 10분이면 오네요. 예전에 여기가 바다였대요. 그래서 저기다가 배를 매놨다고 해서 배맨바위. 배맨바위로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옆구리 길로 돌아갑니다. 배맨바위로 굳이 올라가자면 올라갈 수 있겠지만 안 올라가고 싶네요. 이정표가.
아, 여기 그 다리네요. 구름다리? 아니 계단? 계단 있는 곳. 병풍바위와 낙조대를 이어주는 계단입니다. 여기 계단이 조금 무섭기는 한데 그래도 대둔산 구름다리보단 안 무섭습니다. 갈만합니다. 옆에 낭떠러지가 떨어져도 안 죽을 것 같아요. 요렇게 계단 가면 저기가 낙조대, 그리고 낙조대 옆으로 천마봉입니다. 요 위가 낙조대고요. 여기가 병풍바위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 가시면 천마봉 갈 수 있습니다. 낙조대에서 천마봉 가는 200m 이 구간이 어느 쪽을 봐도 풍경이 정말 멋집니다. 여기 천마봉 옆으로 저희가 걸어온 능선이 보입니다. 사자바위, 쥐바위, 청룡산, 배맨바위는 병풍바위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여기가 낙조대입니다. 천마봉 284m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멋진 풍경이라니. 천마봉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도솔암 위치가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저기 도솔암에 보면은 바위에 새겨져 있는 마애불상이 보입니다. 마애불상 앞에 있는 단풍나무가 그렇게 예쁘다고 제이슨님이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셨는데 아직 단풍이 좀 덜 들었습니다. 천마봉에서 낙조대로 왔습니다. 저기 서해 바다가 보이는데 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그렇게 선명하게 보이진 않네요. 오늘 사자바위 능선으로 해서 천마봉, 낙조대 이렇게 능선길을 걸어보니 능선에는 단풍나무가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낙엽도 물드는 게 아니고 갈색으로 되면서 그냥 바스락거리게 떨어지는 이런 나무들 많고, 아니면 소나무, 사철나무들, 이런 푸릇푸릇한 나무들이 많습니다. 능선은 단풍 보기 힘드네요. 그래서 이 초록초록할 때 능선 산행을 하시고요. 산방 기간 들어가면 단풍은 선운사에서 도솔암까지 요 하이라이트 길만 걷는 걸로 그게 좋겠습니다. 저번에 꽃무릇 보러 왔을 때 여기서 용문골을 보고 이 낙조대로 갔어야 됐는데 여기를 그냥 지나쳤어요. 이 도솔암에서 한 300m인가 올라오면 용문골 볼 수 있지만 또 올라가는 건 싫잖아요. 그래서 저 여기서 용문골 보고 도솔암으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이야, 생각보다 크네요. 용이 지나다닐만 합니다. 용이 지나다녔다고 해서 용문골이죠.
용문굴 지나오면서 보니까 신기하게 딱 용문굴부터 단풍나무가 시작됩니다. 선운사 단풍 보러 오시면 도솔암 넘어 용문굴까지 꼭 오세요. 누가 하트바위 세워놨어요. 용문굴에서 도솔암 가는 짧은 거리에 단풍나무도 많고 이상한 바위들도 많고 멋있는 요소가 많습니다. 아직 단풍이 거의 안 들었지만 단풍 들면 여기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천마봉에서 내려오는 길이 여기서 만나죠. 꽃무릇 보러 왔을 때 여기서부터 쫙 하산길에 다 꽃무릇이었습니다. 도솔암 찻집. 여기도 단풍은 거의 안 들었습니다. 도솔암에서 선운사로 하산하는 길은 9월에 왔을 때 여기 꽃무릇이 가득 피어 있었는데 꽃무릇이 지면 그 자리를 단풍이 대신해 주네요. 가을 되니 장사송도 살짝 누리끼리 해지네요. 장사송 옆에는 진흥굴이 있습니다. 오늘 선운산 코스 중에 단풍 제일 예쁜 곳을 찾았습니다. 여기가 그나마 물이 좀 빨리 들었네요. 다 든 건 아니라도 이 정도도 보고 가서 <laughs> 행복합니다. 선운산 처음 오신 분, 오늘 선운산 어때요?
좋았습니다.
저는 선운산 오늘 세 번째 왔는데 세 번 다 다른 코스로 다녀왔습니다. 세 번 다 다른 코스로 다녀왔는데도 아직도 못 간 코스가 많습니다. 그만큼 선운산 등산로 다양하고 그리고 보는 방향이 다 달라지니까 느낌도 올 때마다 새롭습니다. 오늘은 장갑 필수인 선운산 치고는 매운맛 코스 사자바위 타봤고요. 수락산 기차바위에 비하면 요것도 보통 맛? 순한 맛? 보통? 보통 정도 됩니다. 내일부터 선운산은 산방 기간에 들어가고요. 산방 기간에는 수리봉만 갔다 오던가 아니면 천마봉만 갔다 올 수 있는 코스만 열려 있습니다. 위에는 단풍이 없으니 단풍 들면 선운사에서 용문골 코스까지만 다녀와 보세요. 거기가 단풍 하이라이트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선운산 단풍 상태는 아직 멀었습니다. 거의 지금 한 30% 정도 물이 들어있고요. 예쁘게 물들려면 최소 열흘에서 2주는 걸릴 것 같습니다. 선운산 단풍 보러 오실 분은 11월 10일 이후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선운사 녹차밭이라고 합니다. 아침에 시작했던 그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에서 바라보는 이 단풍들이 굉장히 멋진데 열흘 뒤에 오세요.
선운산 안녕. 선운산에서 하산하고 오늘은 집에 안 갑니다. 선운산 야영장에 와서 1박하고 내일 갈 거고요. 내일 일어나서 컨디션 괜찮으면 또 여기 단풍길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좋은 산에서 봬요. 안녕! 선운사보다 캠핑장 단풍이 더 예쁘다는 건 안 비밀.